안녕하세요. 역술이TV의 한쌤입니다. 요즘 아침 운동하기에 아주 딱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또는 가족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전화도 주시고 또 뭐 메일도 보내고 그렇게 이제 하시는데, 그 중에서 이제 그 매매에 관련된 부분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매매에 대한 부분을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병진생, 76년생이고 44세죠. 이분이 이제 요새 그 집이 매매가 안 돼서 너무 힘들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언제나 매매가 될 것 같으냐 궁금하다, 이렇게 이제 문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들여다 봤을 때 이분 같은 경우에는 9월 달에서 이제 11월 달 사이에 매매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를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단 매매운은 그때 있는데 성사가 되고 안 되고의 문제는 본인의 의사에 달려 있다. 예를 들어서 뭐 가격이 나하고 안 맞기 때문에 못 판다, 뭐 이랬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본인의 몫이다. 단 매매에 대한 부분의 운은 9월, 10월, 11월 달 요때 들어올 것이다. 9월, 10월, 11월 요럴 때 이제 그때 운이 들어올 것이다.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날짜로다가 본다라고 치면, 날짜로 본다고 치면 뭐 자날도 될 수 있고, 그죠? 또한 술날도 될 수 있고 해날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자, 그러면 오늘이 무슨 날이죠? 아, 을축일이죠. 일진이 을축일. 그러면 을축일이면 해, 술. 그죠? 그러면 지금 어제, 그제, 그끄저께 이렇게 3일 전에 이틀 어제까지 이렇게 해서 분명하게 어떠한 뭐 문의가 있었다든지 아니면 찾아왔다든지 이랬을 수가 있는데 그때는 그런 성립이 안 됐는지 그런 부분도 이제 궁금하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분이 물론 <laughs> 오늘 한 건 아니에요. 이 문의를 한 건 아닌데, 그러면 어제, 그제, 그저께 이렇게 뭐 저하고 어떤 통화를 한 것도 아니니까 뭐 매매가 됐을 수도 있고 성사가 됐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날짜별로 봤을 땐 그렇다. 그 다음에 이제 달로다가 봤을 땐 9월, 10월, 11월 달이 되면 본인이 원하는 바대로, 목적하는 바대로 이렇게 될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기도 하고요. 물론 이제 금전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금전을 본인이 뭐 너무 많이 요구를 한다든지 원한다든지 했을 때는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은 본인의 의사에 그래서 달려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물론 운으로는 그렇게 9월, 10월, 11월 달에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이 또 한 가지를 더 질문을 했어요. 지금 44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76년생. 근데 이분이 남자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남자를 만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남자야 뭐 분명히 만날 수 있겠죠. 그죠? 어떤 사람이든지 여자든 남자든 배우자를 또는 이성 친구를 만날 수도 있을 거니까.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범띠생이 찾아올 수도 있고 범띠날에 올 수도 있고, 또 그러면 지금 을축일이니까 내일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만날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기도 하고요. 분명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쥐 같은 그렇게 작은 그런 사람이 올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용 같은 그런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이렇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달로다가 봤을 때는 이제 마찬가지 1월 달이나 또는 11월 달이나 3월 달이나 이렇게 이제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도 보고요. 또한 이제 그 만났다가 이제 그 별로 좋지 않게 그 이렇게 이제 헤어지고 또는 방해를 한다든지 하는 사람은 도 있을 수 있다. 근데 그 사람은 동쪽에 있는 사람이며 또한 그 박씨성을 갖고 있다. 또는 뭐 안씨성을 갖고 있다. 전씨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도 하지만 주가 되는 사람은 박씨다. 이렇게 이제 박씨하고는 별로 안 맞는다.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고요. 동쪽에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하고는 별로 잘 어울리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설사 만난다 해도 토끼생, 특히 토끼생을 만나면 그분하고는 성사가 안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사람을 더 볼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장사를 하시는데 그 점포가 이제 안 나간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아무튼 보자고요. 이 사람은 무신생이고 신유, 그 다음에 임진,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점포가 좀 이렇게 정리가 되는 부분이 조금 힘들어질 수 있다, 힘들 것이다, 이렇게도 보여지기도 하고요. 특히 이분 같은 경우에 그 토끼날 같은 경우에 묘날, 또 그리고 저 묘달은 뭐 지금 한참 지났으니까, 그런데 이제 돌아오는 내년 뭐 2월 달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아무튼 이제 힘들 것이다. 또한 동쪽 방향에서 오는 그런 사람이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도 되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활동하는 그런 부분에서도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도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언제 언제, 몇 월 달, 뭐 가장 궁금한 건 그거잖아요. 그죠? 몇 월 달이 돼야지 정리가 될 것 같으냐, 이런 질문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유니까 그 이번 달에 어떠한 그 정리 부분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이번 달에. 그래서 이번 달 유날이라든지 이런 날 가능해질 수 있다. 또한 뭐 신날도 될 수 있고요. 또 그렇지 않으면 진날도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진날, 신날, 유날. 근데 특히 이제 유날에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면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서쪽 방향에서 오는 손님이 하고의 매매가 이루어질 것이다. 또는 닭띠생하고의 매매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이분 같은 경우 바로 박씨성을 가진 사람하고 좋다. 이분은 아까하고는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박씨성을 가진 사람 또는 안씨성을 가진 사람, 뭐 전씨성을 가진 사람, 이런 분들하고의 어떤 매매가 이루어질 것이다. 또한 서쪽 방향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서쪽 방향에서 오는 분하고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요일별로 봤을 때는 가장 좋은 요일이 유날이다. 유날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가장 좋은 예가 지금 을축일이, 아까 을축이라고 그랬죠. 오늘이 을축일이면 자, 해, 술, 유, 4일 전에 이루어졌을 수도 있어요. 뭐 제가 확인은 안 해봤지만 그렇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번 달 내에 어떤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 그 다음에 금전적인 부분에서 본인이 얼마나 많은 금액을 얘기를 하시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하지만 너무 많은 것을 이렇게 요구를 했을 때는 안 될 것이다. 또한 이제 유괴 관련된 그런 금액이 포함이 돼 있으면 가능해진다. 이렇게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아까 그 병진생, 아까 병진생이죠. 병진생하고 지금 이분하고 두 사람의 그 일일이 잘 성사가 되는지 10월 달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성사가 잘 되면 그리고 또 그분들이 지금 이 방송을 보신다라면 저에게 한번 꼭 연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잘 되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주 일요일 날 주간 운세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